나마스테, 반갑습니다. 오늘도 앉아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다리 편하게 내려놓고 엉덩이도 살짝 들어서 넓게 내려놓습니다. 오늘은 손바닥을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고 숨을 마시면서 가슴을 앞으로 한번 내밀어 보세요. 그리고 팔꿈치를 몸쪽으로 최대한 끌어 모아서 그대로 시선 위를 바라보면서 내쉬는 숨에는 등을 둥글게 말아서 무릎 잡은 채로 그대로 등을 말고 시선 배꼽 바라보세요. 다시 숨을 마시며 가슴 앞으로 팔꿈치 끌어당겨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줍니다. 내 등줄기가 더 둥글게 말릴 수 있도록. 마지막 한 번 더 숨을 마시며 가슴 앞으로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주세요. 자, 숨을 채우며 돌아옵니다. 내쉬며 힘을 한번 풀고 손을 앞으로 뻗어서 일단은 팔꿈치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 골반 힘을 좀 풀어서 자, 좀 더 가슴이 바닥 가까이 향할 수 있도록 머물러 주세요. 좀 더 내려가실 수 있는 분은 손을 앞으로 뻗어서 더 길게 뻗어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 내 등줄기에 있는 피로들을 한번 풀고 시작해 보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양손을 왼쪽 방향 대각선을 향해서 한번 옮겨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왼손으로 내 오른쪽 손목을 잡아요. 손목 잡으시고 상체를 숙이면서 이마 바닥 가까이 내려놓으세요. 내 오른쪽 겨드랑이 옆구리 주변 좀 더 길어질 수 있도록 부드럽게 호흡합니다. 좋아요. 이제 제자리 다시 돌아오시고 반대쪽 방향으로 다시 대각선을 향해서 손을 뻗어내 보도록 할게요. 뻗어내셨으면 이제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잡아서 상체 숙이면서 이마를 바닥 쪽으로. 이제는 내 왼쪽 옆구리 겨드랑이 주변이 좀 길어질 수 있도록 자, 이제 제자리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손을 하나하나 짚어서 자, 그대로 상체 일으키고 힘 한번 툭 풀어냅니다. 두 다리를 앞으로 한번 뻗어주세요. 다리 한번 가볍게 털고 자, 털면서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한번 벌려주도록 할게요. 두 발끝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엉덩이 꼬리뼈는 최대한 뒤로 빼내도록 합니다. 그리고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자신의 발끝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숨을 가득 한번 채웠다가 내쉬는 숨에 발끝을 당겨서 내려가요.
자, 상체를 숙여서 내려가실 때, 자, 무릎이 구부려지지 않도록, 무릎 구부려지지 않도록 최대한 무릎은 펴내시고, 자, 내려갈 수 있는 만큼 힘을 풀어서 내려가도록 합니다. 마시는 호흡과 내쉬는 호흡의 균형을 좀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해요. 마시는 호흡이 너무 길다던가 또는 내쉬는 호흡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마시는 호흡과 내쉬는 호흡 균형을 좀 잘 맞춰서 내 몸이 그 호흡에 따라서 편안하게 이완될 수 있도록 머물러 줍니다. 자, 더 내려가실 수 있는 분들은 더 깊숙이 내려가 주세요. 숨을 마시며 상체를 들고 내쉬며 허리를 세워서 힘 한번 툭 풀어냅니다. 자, 두 무릎을 한번 구부려서 세워보도록 할게요. 양손을 엉덩이 뒤로 보내셔서 손끝이 엉덩이 안쪽을 향하도록 하나하나 짚어줄 거예요. 자, 이번에는 몸을 좀 반대로 일으키면서 몸을 좀 깨워보도록 할게요. 자, 손목에 힘 유지하시고 숨을 마시며 엉덩이를 들어요. 자, 어정쩡하게 들지 마시고 최대한 높이 한번 들어 올려서 시선 뒤를 바라봅니다. 자, 몸의 피로들 그리고 몸이 좀 뻐근하게 느껴졌던 부위들을 다시 좀 펴내면서 무기력증을 해소시켜 갈 수 있도록. 자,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천천히 바닥에 힘은 다 한번 툭 풀어내고 한 번 더 갈게요. 숨을 마시며 엉덩이를 높이 들어 올리셨다면 시선 뒤를 바라봐요. 손목의 힘을 유지합니다. 숨을 내쉬며 다시 엉덩이 천천히 내려놓고 상체 앞쪽으로 숙여서 손등을 바닥에 내려놓고 힘 한번 툭 풀어주세요. 손목의 긴장도 풀고, 자, 이제 다시 정면으로 돌아올게요. 자, 이번에는 비둘기 준비 자세라고 하죠. 자, 나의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접어서 안쪽으로 가지고 오시고 왼쪽 다리를 뒤로 쭉 뻗어서 자, 발등이 바닥 쪽을 향하도록 만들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내 왼쪽 허벅지가 이렇게 너무 많이 떠 있지 않도록 자, 손으로 내 허벅지를 좀 바닥 쪽을 향해서 돌려놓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앞에 있는 다리는 동작이 잘 되시는 분들은 내 무릎과 발등이 일직선상에 있으면 좋은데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좀 안쪽으로 살짝 당겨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의 동작을 만들어 보도록 해요. 자, 뒤에 다리, 허벅지는 바닥 쪽을 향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세요. 손바닥을 짚으시고 천천히 내려가요. 팔꿈치까지 내려가서 자, 부드럽게 호흡합니다.
네, 왼쪽 허벅지를 바닥 쪽으로 눌렀을 때 오른쪽 엉덩이 둔부 주변에 뭉쳐있는 근육들이 함께 풀어져요. 자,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는 분들은 양손 주먹을 쥐고 주먹 탑을 쌓아서 그 위에 이마까지 올려서 조금 더 머물러 주세요. 자, 더 가능하신 분들은 손을 좀 앞으로 뻗어서 내려가면 좋을 것 같아요. 더 길게 뻗어 내려갑니다. 네, 고관절 주변도 좀 시원해지고, 자, 손바닥을 짚어서 상체를 일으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번에는 나의 앞에 접혀 있는 다리를 한번 지탱을 하셔서 상체를 좀 일으켜 볼 거예요. 이 동작 어려우시다면 손바닥에 내려놓고 가셔도 좋습니다. 자, 이때 상체를 일으킬 때 그냥 허리만 젖히는 것이 아니라 내 아랫배부터 내 몸통 전체를 좀 들어 올린다 생각을 하시고 정면을 바라보면서 호흡을 3번 정도 유지해 볼게요. 네, 왼쪽 골반 앞쪽 더 스트레칭 하면서, 자, 좋아요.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손바닥을 짚을게요. 자, 여기서 뒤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가지고 오시면서 비틀기 자세로 연결할 거예요. 자, 내 오른쪽 무릎 바깥쪽에다가 발바닥을 딱 세우시고 왼쪽 다리 엉덩이, 자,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끌어당겨서 가지고 오세요. 옆에 모습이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정면 바라봅니다. 한쪽 엉덩이가 떠 있지 않도록 양쪽 엉덩이를 좀 무겁게 바닥에 눌러 내려주시고, 자, 왼손을 엉덩이 뒤로 보낼게요. 손끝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짚어주세요. 꼭 손바닥 전체를 짚지 않으셔도 좋아요. 어렵다면 손끝을 세우셔도 좋습니다. 자, 오른손을 들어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무릎 바깥쪽에다가 딱 집어넣도록 할게요. 자, 등이 너무 말려 계시다면 이제 허리를 좀 펴내는 자세를 가볼 거예요. 숨을 마시면서 허리를 좀 길게 한번 세우고, 내쉬는 숨에는 그냥 상체만 돌리는 게 아니라 내 아랫배를 끌어당기면서 왼쪽 어깨를 돌려서, 그리고 사선 멀리 뒤를 바라보면서 부드럽게 호흡합니다. 내 척추 마디마디를 좀 부드럽게 풀어가면서 소화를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동작이에요. 이 비틀면서 호흡하는 게 아주 어렵지만 이렇게 호흡이 반복이 될 때 호흡기와 소화기 계통의 순환이 함께 이뤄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서 그 상태 그대로 옆구리를 위로 한 번 더 쭉 들어 올려 볼게요. 자, 내쉬는 숨 아랫배 끌어당겨 한 번 더 비틀어 보도록 합니다. 자, 그러니까 비튼 상태에서 한 번 더 비틀어 간다 생각하시고 사선 멀리 바라볼게요. 숨을 마시며 정면으로 돌아오고 내쉬며 이제 팔, 다리를 하나하나 풀어내서 힘을 한번 툭 내려놓습니다. 이제 반대쪽 비둘기 준비 자세 가볼게요. 왼쪽 다리를 앞으로 안쪽으로 접으시고 오른쪽 다리를 뒤로 멀리 발등이 바닥 쪽을 향하도록 만들어 줄게요. 앞에 다리 무릎이나 발등 일직선상에 놓거나 어렵다면 안쪽으로 살짝 끌어당겨 주시고 다시 오른쪽 허벅지가 뜨지 않게 바닥 쪽을 향해서 모두 눌러 내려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정면 한번 바라보고 자세가 유지되셨으면 팔꿈치까지만 구부려서 내려가세요. 처음부터 깊이 숙여 내려가려 하지 마시고 호흡을 하면서 내 몸 부드럽게 그리고 무리 가지 않게 천천히 풀어낸다 생각하고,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서 머물러 주셔도 됩니다. 조금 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양손 주먹 탑을 쌓고 그 위에 이마가 올라갈 수 있도록 조금 더 머물러 주세요. 자, 이 왼쪽 엉덩이 바깥쪽 근육 굉장히 많이 시원하면서 뭉쳐있는 피로들을 풀어갈 수 있어요. 더 가능하신 분들 손 앞으로 뻗어서 내려갑니다. 자, 오른쪽 허벅지 계속 뜨지 않도록 눌러 내리는 거 잊지 말고 계속 동작을 유지해 볼게요. 자, 이제 손을 하나하나 짚어서 상체를 일으켜서 돌아와 주시고, 자, 역시 앞에 있는 다리를 한번 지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상체만 그냥 일으키지 말고 아래 복부부터 몸통 전체를 좀 들어 올려서 네, 오른쪽 골반 앞쪽을 좀 펴냅니다. 호흡 3번 갈게요. 호흡 3번 다 하셨으면 뒤에 다리를 앞으로 가지고 오는데 무릎을 구부리면서 자, 이 발바닥을 내 왼쪽 무릎 바깥쪽에다가 세워두도록 합니다. 자, 오른쪽 발 뒤꿈치는 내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시고 양쪽 엉덩이가 다 바닥에 딱 내려져 있을 수 있도록 좀 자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으면 이제 오른손을 엉덩이 뒤 바닥을 짚어줄 거예요. 자, 왼손을 들어서 팔꿈치 구부려서 무릎 바깥쪽에다가 딱 집어 넣습니다. 자, 숨을 마시며 허리를 곧게, 그리고 자, 내쉬는 숨 아랫배 끌어당기면서 팔꿈치로 무릎을 좀 밀어내고 사선 멀리 뒤를 바라볼게요. 자, 척추를 비틀면서 유지해 줄 때 이 척추 주변에 있는 신경세포들을 자극을 시켜서 좀 건강한 척추를 만들어 갈 수 있어요. 등이 말리지 않도록 노력합니다. 자, 이 비튼 상태에서 숨을 채우며 옆구리 위로 한 번만 더 늘리고 내쉬며 아랫배 끌어당겨 조금 더 비틀어서 뒤를 바라보고 나의 뒷면까지도 조금 더 챙겨가는 시간. 자, 숨을 채우면서 다시 정면 돌아올게요. 내쉬며 팔다리 하나하나 풀어서 다리 한번 털고 힘 한번 툭 내려놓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무릎을 구부려서 한번 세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양손을 허벅지 뒤로 가져가서 한번 깍지 껴보도록 할게요. 나바아사나라고 불리는 동작으로 가볼 건데 우리 복부에도 힘이 좀 필요합니다. 항상 복부를 좀 끌어당기는 운동들을 하면서 내 몸을 좀 타이트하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발끝 살짝 한번 세우고, 자, 다리를 하나하나 들어 올려서 엉덩이 딱 힘주고 정면 한번 바라보세요. 두 무릎 딱 붙여주시고 중심을 잘 잡습니다. 등이 둥글게 말린다면 뒤로 넘어갈 수 있겠죠. 아랫배를 살짝 끌어당겨 복부의 힘을 유지하시고, 자, 준비되셨으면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정면 바라보고 어깨 힘 들어가지 않게 어깨 힘을 툭 풀어내서 3초. 하나, 둘, 셋. 다리 잡고 내려놓을게요. 힘 한번 툭 풀고, 자, 다시 갑니다. 발끝 세워서 준비. 숨을 마시면서 다리 들고 준비됐으면 내쉬는 숨에 후. 어깨 힘 들어가지 않게. 하나, 둘, 셋. 다리 잡고 내려요. 힘 한번 툭 풀고. 자, 단계를 조금만 더 높여서 가볼게요. 두 발끝 다시 세우고. 자, 숨을 마시면서 다리 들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이번에는 무릎을 한번 펴볼게요. 자, 역시 아랫배 끌어당기면서 복부의 힘 단단하게 유지하시고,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서 머물러 주셔도 좋고, 조금 더 나는 여유 되시면 양쪽 손끝으로 다리를 잡으셔도 좋아요. 조금 더 여유 된다. 손 앞으로 쭉 뻗어서 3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다리 잡고 내려놓습니다. 힘 한번 풀고 호흡을 충분히 정리하시고, 자, 이 동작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가봐야겠죠. 마지막 두 발끝을 세워줍니다. 숨을 마시며 들고 내쉬면서 후. 자, 준비되면 자신이 할 수 있는 자세로 하나, 둘, 셋. 다리 잡고 내려요. 힘 한번 툭 풀고 편안하게 다시 호흡을 정리합니다. 자, 두 다리 어깨 넓이 한번 벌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발끝을 몸쪽을 향해 끌어당겨 주도록 합니다. 자, 이번에는 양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방금 했던 코어 운동을 한 가지만 더 연결해서 가보려고 해요. 숨을 가득 한번 채워주세요. 자, 내쉬는 숨에 상체를 뒤로 45도만 넘겨서 정지합니다. 자, 자신의 팔꿈치를 이렇게 하나하나 잡아보도록 할게요. 등을 둥글게 말아주시고 손을 옆으로 툭 뻗어내세요. 어깨 힘들어가지 않게. 자, 이 상태로 등을 둥글게 말면서 천천히 누워줍니다. 힘을 한번 툭 풀고 그대로 양손을 머리 위로 뻗어서 숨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쭉 올라올게요. 자, 이 동작을 연결해서 5번 가보려고 해요. 자, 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10번 정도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시 가볼게요. 숨 한번 채우고 내쉬며 뒤로 45도. 팔꿈치를 잡고 등을 말아주세요. 복부에 힘이 딱 들어가면서 조여낼 수 있도록 손을 옆으로 툭 뻗어서 어깨 힘 들어가지 않게 등을 말면서 천천히 누워줍니다. 힘 한번 풀고 다시 양손 머리 위로 마시고 내쉬며 쭉 올라올 때 다리 많이 뜨지 않도록 다시 가요. 후 45도 팔꿈치 잡고 손 옆으로 툭. 자, 등을 말아서 천천히 누웠다가 양손 머리 위 마시고 내쉬며 후 올라옵니다. 두 번만 더 힘내서 가요. 뒤로 45도 팔꿈치 잡고 손 옆으로 툭 뻗었다가 자, 등을 말아서 누워주고 양손 머리 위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일으키고 마지막 뒤로 45도 팔꿈치 잡고 등 말리면 손 옆으로. 자, 이 상태로 등 말아서 내려가요. 힘 한번 풀고 자, 숨 마시고 내쉬며 쭉 일으켜서 힘 한번 툭 풀어주세요. 그대로 등을 바닥에 대고 한번 누워보도록 합니다. 등을 바닥에 대고 이렇게 누워서 힘을 한번 풀어내세요.
자, 두 다리 어깨 넓이를 유지하시고 양손을 머리 뒤로 가져가서 깍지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다리는 움직이지 마시고 오른쪽 팔꿈치를 들어서 왼쪽 바닥에 이마와 팔꿈치가 닿을 수 있도록 내려놓습니다. 자, 운동했던 복부, 허리 긴장 한 번 더 풀어주세요. 그러면서 내 겨드랑이 안쪽에 있는 노폐물도 함께 제거를 해가고. 자, 천천히 돌아올게요. 힘 한번 툭. 반대쪽. 자, 마시며 이번에 왼쪽 팔꿈치 번쩍 들고 다리 움직이지 말고 이마와 팔꿈치가 바닥까지 닿을 수 있도록. 다시 천천히 돌아옵니다. 힘 한번 풀고 편안하게. 이 상태로 휴식을 하셔도 좋습니다. 자, 두 다리를 앞으로 가져오세요. 양손을 허벅지 뒤로 엉덩이 살짝 들어서 등을 굴려서 앉아주도록 할게요. 자, 편하게 앉아주시고, 자, 손바닥 무릎 위에 올려놓고 오늘은 고개를 한번 숙여서 부드럽게 목을 좀 풀어냅니다. 자, 혹시 목에도 조금 힘이 들어가는 동작들이 있었다면 목 주변도 부드럽게 반대쪽으로도 자, 좋아요. 오늘 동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